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옷을 구매할 때 이런 말을 보거나 들을 때가 있죠. 굉장히 좋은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은 애매하고 별로 와닿지도 않습니다. 패션을 좋아하시는 패션을 좋아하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원단 이야기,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쉽게 보는 cotton, 면 이야기입니다. 울 소재 중 캐시미어가 고급이라는 건 누구나 알지만 면 소재 중 어떤 게 좋은지는 잘 모릅니다. 세계 3대 명품 수트 브랜드 중에 브리오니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건 그 브리오니의 자켓이고요. 가격은 약 330만원입니다. 그리고 원단은 면 소재이고요. 당연히 좋은 원단을 썼겠지라고 생각이 되지만 얼마나 좋은 원단을 썼는지 와닿으시나요? 이 영상을 보신 후에 이 원단을 다시 보신다면 아 진짜 좋은 원단을 썼네 라고 조금은 저 가격이 이해가 되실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 준비했습니다. 먼저 어떻게 설명드릴지 간단하고 쉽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생산지. 망고는 동남아가 맛있고 귤은 제주도가 맛있듯 면 또한 기후가 어떤 동네에서 자라냐에 따라 품질이 달라지고 다양해집니다. 생산지 말씀드릴 거고요. 섬유 길이. 원단은 실로 되어 있고 그 실은 아주 얇은 실을 꼬아서 만듭니다. 그 아주 얇은 실은 사진처럼 모카시에 붙어있는 저 솜을 뜯어낸 거고요. 저걸 오늘 staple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아주 얇은 실의 길이가 길수록 원단은 부드러워집니다. 그러니까 모카시가 중요하겠죠. 영상을 보시면 삐쭉삐쭉 튀어나온 게 보이실 겁니다. 저건 모카시의 솜에 있는 얇은 실, staple이 짧아서 그렇습니다. staple이 길면 위처럼 부드러워 보이고요. 그러니까 staple이 길수록 좋겠죠. 얼마나 희귀한가. 생산량이 적으면 희귀해지고 희귀하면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 가지 기준으로 면 원단 시작해보겠습니다. Upland cotton, 육지면이라는 뜻으로 전 세계의 면 중 90%를 차지하는 제일 흔한 면입니다. staple의 길이는 28.5mm 정도이고 이 정도면 짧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게 다입니다. 이걸 먼저 이야기하는 이유는 기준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우리는 90%의 평범한 면 말고 5%, 1% 혹은 0.001%까지 하는 희귀한 원단이 궁금합니다. 피마 cotton, 미국, 페루, 호주에서 재배됩니다. 35.56mm 정도 길이입니다. 수치로 보면 일반적인 면과 차이가 얼마 안 돼 보이지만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몇 미리를 더 자라게 하기 위해 아주 비옥한 토양과 햇빛이 필요하거든요. 일반적인 면보다 더 부드럽고 내구도가 강합니다. 내구도가 강하다는 것도 애매한 표현 같아서 설명드리면 보풀이 더 적게 일어나고 변색이 잘 일어나지 않으며 옷이 덜 늘어난다는 걸 의미합니다. 보온에 강한 편이 아니고 바람이 잘 통하는 원단이라 보통 봄, 여름 옷에 많이 제작됩니다. 얇은 스웨터나 카라티 같은 옷들 말이죠. 물론 고급 가운이나 수건, 자켓 같은 데도 쓰입니다. 단점은 가품이 꽤 많다는 것입니다. 본질적인 섬유 길이는 짧은데 다양한 공법을 이용해 촉감만 흉내내고 피마 cotton이라고 속여서 유통하는 업체들이 꽤 많습니다. 물론 대형 브랜드에선 유통업체를 철저히 관리하겠죠. 랄프로렌 스웨터에 많이 쓰이지만 국내 브랜드에도 종종 보입니다. 피마 cotton을 썼다고 제목에 써놓은 걸 보면 자랑할 정도의 원단이겠죠. 기자 cotton, 이집트에서 생산하는 면 종류 중 하나입니다. 길이는 피마 cotton과 비슷한 대략 33mm 이상이고 종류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 종류는 기자 1, 기자 2 이런 식으로 교배한 개발 순서대로 번호가 붙습니다. 그 중에 가장 좋은 건 이집트 면 중 여왕이라고 불리는 기자 45입니다.
이집트 면 중 0.4%, 전 세계의 면화 중 0.01%로 극소량만 생산됩니다. 실크와 비슷한 촉감으로 매우 부드럽고 광택이 있으며 가볍고 내구성이 좋습니다. 내구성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과 비슷한 의미입니다. 이집트는 면이 나고 자라는데 비옥한 토양을 갖고 있고 나일강의 풍부한 물, 적은 강수량, 적절한 기온 때문에 면이 자라는데 최적화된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같은 종자를 가지고 다른 곳에 가면 다른 품질이 나오겠죠. 키우는 것부터 수확까지 모든 방식은 수작업으로 진행됩니다. 이 덕분에 화학물질을 피할 수 있지만 이 때문에 생산량이 낮고 가격이 굉장히 비싸지겠죠. 오라리의 양말이나 자켓, 그리고 비즈빔의 셔츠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자 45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말씀드린 브랜드 브리오니의 셔츠 원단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단점은 가격이 비싼 것도 있겠지만 피마 코튼과 비슷하게 가품이 많습니다. 정확하게 얼마나 가품이 많은지는 모르지만 90%가 가품이라고 주장하는 이야기도 가품을 구별하는 방법도 있는 걸 보면 정말 많은 것 같긴 합니다. 수피마, superior와 피마의 합성어로 피마 코튼보다 훨씬 좋을 것 같지만 사실 비슷합니다. 길이는 35.56mm 정도 있고 전세계 면화 중 1%를 차지합니다. 미국산 피마 코튼의 마케팅 브랜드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생산이겠죠. 수피마 코튼의 장점은 피마 코튼과 비슷합니다. 촉감도 좋고 가볍고 내구성과 강도도 좋죠. 거기에 더해 가품이 별로 없습니다. 고어텍스와 비슷합니다. 고어 회사에서 만든 소재 고어텍스 역시 사용된 옷에 이런 식으로 나 고어텍스 썼다고 붙여져 있죠. 물론 가품이 없는 건 아니지만 이런 게 없으면 대충 누구나 비슷하게 만들고 고어텍스라고 하기가 쉬울 겁니다. 수피마 코튼이 쓰인 옷은 이런 식으로 인증 마크가 있습니다. 애초에 수피마 코튼이 나온 게 가품이 너무 많은 피마 코튼 때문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3자가 원단을 심사하고 평가한 후에 승인을 내주는 거죠. 브룩스 브라더스 셔츠에 쓰이기도 하고 스톤 아일랜드의 자켓, 고급 정장의 셔츠 원단, 그리고 유니클로에서 쓰이기도 합니다. 가격이 12,900원이라 그래서 저렴한 원단인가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건 유니클로라 가능한 걸 겁니다. 원단은 주문량이 많아질수록 가격이 저렴해지는데 유니클로 같은 초대형 브랜드의 주문량은 다른 브랜드에 비해 훨씬 클 겁니다. 그래서 저 가격이 나온 걸 겁니다. 수피마 코튼은 저렴한 원단이 절대 아닙니다. 그럼 기자 코튼이나 수피마 코튼이 가장 좋은 걸까요? 아직 한 가지가 남아있습니다. 면의 끝판왕 해도면, 영어로는 Sea Island cotton입니다. 섬유 길이는 38mm부터 50 이상인 것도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매년 전 세계에서 1억 베일 이상의 면이 생산됩니다. 1베일은 대충 이 정도 양입니다. 그 중에 해도면은 150베일 정도만 생산이 가능한데 이건 0.0002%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희귀한 원단입니다. 면은 천연섬유라 이렇게 생긴 목화를 키워야 하는데 이 깐깐한 해도면은 웬만한 기후에선 잘 자라지도 않습니다. 그 중에 가장 잘 맞는 게 카리브 해안 쪽입니다. 이게 어디냐면 말이죠. 여기 남미 쪽입니다. 이쪽에서만 재배될 수 있는 이유는 그 지역의 독특한 기후 때문입니다. 목화나무의 생장기에는 장마가, 개화기에는 건기가 내리는 지역의 완벽한 기상순환으로 목화의 손상이 거의 없기 때문이죠. 탄소 연대 측정을 통해 해도면은 6천년 전 에콰도르와 페루 해안에서 재배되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해도면은 꽤 많이 생산되었습니다. 카리브해와 미국 전연에 바구미에 의한 감염, 바구미는 이렇게 생긴 딱정벌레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남북전쟁 때문에 해도면은 멸종위기까지 갔지만 전문가들의 단호한 노력으로 해도면의 완전한 멸종은 막아냈습니다. 살아남은 씨앗을 저장하고 신중하게 재배하여 보존한 덕분에 0.0002%라도 생산이 가능하죠. 안티구아, 바베이도스, 자메이카를 비롯한 카리브해의 작은 섬에서 햇빛, 비, 습도가 최적으로 혼합된 소수의 전담 전문가가 직접 재배하고 수확합니다. 혹시 다니엘 크레이그를 아시나요? 모르신다면 007은 아시죠? 가장 최근 007의 제임스 본드 다니엘 크레이그가 입은 셔츠입니다. 네, 여러분들 예상대로 뻔하게 이 셔츠는 해도면으로 만든 선스펠의 셔츠입니다. 근데 그냥 단순히 해도면이 좋은 원단이라서 입은 게 아닙니다. 007의 모든 아이템들은 고집이 있습니다. 술은 드라이 마티니, 시계는 오메가, 자동차는 애스턴 마틴을 사용하는데 007은 원래 소설 원작입니다. 그 소설을 쓴 사람이 이안 플레밍이라는 사람인데 카리브해 안에 있는 자메이카에서 14편의 제임스 본드 소설을 모두 썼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 좋은 해도면을 경험하게 되고 이안 플레밍은 그 원단에 빠져 자연스럽게 007에도 녹아든 것이죠. 비즈빔, CP컴퍼니, 브리오니, 쿠치넬리, 선스펠 같은 브랜드에서 사용합니다. 자, 이제 다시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브리오니의 자켓을 볼게요. Sea Island cotton, 그러니까 해도면을 사용했네요. 이제 저 자켓의 원단이 좋은 건지 와닿으시나요? 그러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명품이 비싼 이유는 마케팅 때문도 있겠지만 저런 좋은 원단을 철저하게 검수하고 확인하는 비용도 가격에 녹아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모두 해도면 옷을 입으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재밌는 브랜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